조금 길 수 있는 말씀인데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 9구절의 말씀 믿음으로 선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주님, 이 송도 땅을 처음 마음에 품게 하셨을 때 청량산 정산에서 저에게 이 땅을 바라보시며 보게 하시며 저 약속의 땅, 저 산지를 우리에게 주옵소서라고 고백하게 하신 하나님, 이제 우리가 송도 땅에 자리 잡은 지도 어엿 3년이 넘어가고 있는 이 시즌, 주님 기도하오니 이 산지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발로 밟는 모든 곳을 우리의 땅으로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유업으로 허락하신 모든 땅을 믿음의 전쟁으로 취하는 우리 하베스트락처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본문의 말씀으로 나누기 원하는 설교의 제목은 은총의 교회에서 유업의 교회로, 은총의 교회에서 유업의 교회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짧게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제가 지난 수요일 이틀 전 저희 새 성전에 가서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새 공간을 허락하신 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감동이 느껴지는 그러한 수요일 저녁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제는 모세의 시대가 끝났고 여호수아의 시대로 넘어갈 것이다 라는 그런 문장을 제 마음 가운데 말씀하셨어요. 모세의 시대를 지나 이제 여호수아의 시대가 열렸다.
그러면서 우리가 처음 최한 목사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선포, 이 교회의 이름을 변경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교회의 이름을 변경하게 하신 이후에 우리가 품었던 우리의 그 한 문장이 뭐였습니까? 은총의 교회에서 은총의 교회에서 유업의 교회로. 그러면서 그 지난 시즌을 돌아보면 우리는 정말 모세의 시대와 같은 광야를 다니며 옷도 헤어지지 않고 신발도 헤어지지 않고 때에 따라 필요가 채워지고 하나님께서 부족함 없이 우리를 이끌어 오신 정말 은총의 시대, 모세의 시대를 우리가 지나왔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건물에 들어올 때는요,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저 새로운 성전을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얼토당토 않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우리 정말 저희 장로님 권사님, 또 박대한 집사님, 임지연 집사님, 우리 임수아 자매, 저, 그리고 한현옥 권사님, 그리고 몇 명 있지도 않았던 그 몇 명, 한 10여 명 되는 성도의 교회가 이 송도 땅에 이러한 공간을 빌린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어불성설이었고 말도 안 되는 역사였으나 하나님께서 청량산 정상에서 송도 땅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저 땅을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십시오 라는 마음을 주시고 이 땅을 취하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정말 광야의 걸음이었습니다. 홍정식 목사님께서 이 공간을 구할 때 저에게 명언을 하셨어요. 재승아, 이제 네가 목사가 돼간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전 이미 목사인데. 아니다. 너는 아직 가짜 목사다. 왜 그렇습니까? 돈으로 똥줄을 안 타봤기 때문에 너는 가짜 목사다라고 하셨어요. 목사가 월세로 똥줄을 타봐야 진정한 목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당시 여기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처럼 많은 분들이 정말 후원해 주시고 기적적으로 헌금을 보내주시고 하면서 이 공간을 얻어놓고, 얻은 후에 저희가 보증금 다 내고 뭐 지불해야 되는 거 다 지불하고 공사 다 마무리 짓고 저희 통장에 남아 있었던 돈으로는 약 3, 4개월, 그러니까 어떤 것도 지불하지 않은 채로 그냥 관리비랑 월세만 생각해서 한 3개월 정도 우리가 소위 말하는 버틸 수 있는 그러한 재정을 가지고 우리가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저희 월세 한 번도 안 밀렸어요. 할렐루야. 아무것도 밀린 게 없어요. 우리는 관리비도 밀린 적이 없고 하고 싶은 사역들 우리 열심히 잘해왔고, 할렐루야. 정말 하나님이 때에 따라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우리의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저 추리하지 않잖아요. 할렐루야. 때로 목사님들이 뭐라고 말했는지 아세요? 좀 추리하게 다녀야 된다고. 불쌍하게 보여야 다른 성도님들이 보고 헌금을 하신다고. 저 추리하게 다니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다 먹이셨어요. 정말 하나님이 다 공급하셨어요.
그것이 바로 저는 모세의 시대이다라고 믿습니다. 은총의 시대였어요. 정말 우리가 은총으로 살았습니다. 저는 그 시즌을 묘사하고 우리에게 정체성을 부여했던 게 코람데오라고 믿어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먹이셨어요. 하나님 앞에 잠잠히 있어 너희들이 내가 하나님인 걸 알게 해주겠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 앞에 서 있었던, 코람데오 했었던 우리의 지난 시즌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의 시대는 조금 다릅니다. 여호수아의 시대는 유업의 시대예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네가 발로 밟는 땅, 그리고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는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이것은 이미 유업으로 약속해 준 땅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이방 민족이 보기에 얼마나 황당하고 어이없는 민족인지 아세요? 그 가나안 땅에 가서 그 이미 지금 이 경계선을 준 약속의 땅에는 이미 일곱 족속들이 너무나 융성한 도시 문화를 일으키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던 도시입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한 거예요? 지도를 갖고 와서 남들이 살고 있는 땅을 어떻게 했어요? 지들끼리 제비뽑기 하는 거예요. 얼마나 황당한 민족이에요. 다 살고 있는 민족, 다 살고 있는 땅에서 자, 이건 내가 먹을게. 자, 이건 하나님이 나한테 준 땅이야. 이거는 우리 지파에게 준 땅이야. 이건 내 거야. 라고 땅 따먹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이제 그 유업을 취하라는 거예요. 이거 내가 너에게 이미 준 거다. 내가 이미 너에게 준 거니까 가서 전쟁에서 취해라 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테크노파크로 111번 길 11번지 7층을 이미 유업으로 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인하대와 인천대와 연대 송도 캠퍼스와 글로벌 캠퍼스, 그 대학 캠퍼스들을 유업으로 주셨음을 선포합니다. 우리에게 트리플 스트릿, 그 버스킹 거리와 센트럴파크 거리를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셨음을 믿습니다. 이 상가 술집촌, 이 맥주거리촌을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셨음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근데 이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주어지지 않는 시즌이 펼쳐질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올해부터 3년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뭡니까? 준비되십시오. 그리고 파송받아 나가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마음속에만 품고 있었던 나의 전도 대상자들 연락하세요. 그리고 가십시오. 커피 사주세요. 밥 사주세요. 그들 섬기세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세요. 입당 예배 때 초대하세요. 아무 핑계나 대서 초대하세요. 무조건 초대하세요. 청년부들 대학가로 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나가십시오. 공원 가셔야 돼요. 할렐루야.
또한 우리 교회가 새 공간이 주어지면 그곳에서 우리는 초대하는 일들, 사람들을 모으는 일들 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전쟁하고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이제는 만나와 메추라기가 딱 끊어진 거 아시죠? 광야 시대가 끝나자마자 바로 끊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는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 물을 줘야 됩니다. 거름을 뿌려야 돼요. 그리고 열매를 수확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근데 하나님께서 이 시즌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뭡니까? 추수. 우리 교회 이름도 추수. 할렐루야. 이제 추수의 시즌입니다. 창업하십시오. 영혼을 추수하십시오. 전략을 받으십시오. 지혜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영혼들에게 나아가셔서 이 여호수아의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유업을 취하는, 정복하는 역사가 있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첫 시작으로 우리가 이제는 저 건물, 우리에게 주신 공간, 그곳을 꾸미고 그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준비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봉헌하기 위하여 성도들이 그 안에 들어가서 예배하고 많은 영혼들을 추수하기 위하여 그것이 준비되어지는 이 모든 재정과 공급과 필요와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채우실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징표와 사인이 될 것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삶의 추수의 징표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모세의 시대를 지나 여호수아의 시대로, 은총의 교회를 지나 이제 유업의 교회로, 그 유업을 취하고 성취하시는 교회로 일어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조금 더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